예은 드리머와 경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은 드리머와 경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은 드리머! 이거는 뭐 축하할 일이 아니다 보니까 <laughs> 예은 드리머 기분이 어떠셔요?
좋은 쪽으로 뽑힌 거니까 좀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과연 두 드리머의 대결 승자는 누가 될까요? 문제 나갑니다. 이것은 국회에서 소수당 의원들이 다수당의 독주를 막기 위해 합법적인 방법으로 의사 진행을 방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한국에선 이천십이 년 국회 선진화법이라는 이름으로 정식 도입됐으며 테러 방지법, 공직선거법 등에 대해 이것이 발동된 바 있는데요. 흔히 무제한 토론이라 불리기도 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어? 서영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필리버스터입니다.
자, 과연 서영 드리머가 이 문제를 마치고 예은 드리머의 자리를 빼앗을 수 있을지. 필리버스터 정답! 축하드립니다. 야, 이렇게 해서 자리를 뺏게 됐는데 예은 드리머가 좀 마음이 어려울 것 같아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사실 뭔가 라운드를 지나갈수록 뭔가 제 힘으로 올라온다기보다는 좀 친구들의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아서 어, 조금 아쉽더라도 이번에는 자리를 내어주고 다음에는 다시 뺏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주에 또 기회가 있으니까 네. 예은 드리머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자리해 주시고 네, 자리 바꿉니다. 와, 대기실에서 친했는데 지금 지나갈 때 서로 인사도 안 하고 지나갔어요. <laughs> 무섭습니다. 네. 어.
조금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뭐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니까요. 뭐 패배에 대해서는 또 얘기를 할 수가 없죠.
이렇게 해서 그 기회를 네, 잡아낸 우리 서영 드리머 그리고 민지 드리머, 현우 드리머까지 세 친구가 사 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드림서클까지는 이제 단 두 라운드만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명의 드리머가 단 한 문제를 풀게 될 텐데요. 자, 이번 라운드는요. 힌트를 조합하면 하나의 정답을 유추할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럼 일 단계 힌트부터 드립니다. 일 단계, 내려오다, 땅. 두 번째 힌트 드릴까요? 자, 이 단계 힌트 드립니다. 이 단계 힌트는 세상에 내려온 화신.
삼, 이, 일. 넘어가죠. 삼 단계 드립니다. 삼 단계 힌트는요. 현실 세계와 가상 공간을 이어주는 존재. 삼, 이, 일. 그만. 자, 마지막 힌트, 사 단계 힌트 바로 드립니다. 온라인에 존재하는 나의 분신.
아,
자, 민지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아바타입니다.
아바타. 온라인에 존재하는 나의 분신. 아바타. 정답! 정답! 자, 민지 드리머가 오 라운드에 가장 먼저 진출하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나머지 힌트들 어떤 뜻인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일 번에 내려오다 땅이었잖아요.
네.
아바타는 내려오다 통과한다는 뜻의 산스크리트어 아바와 땅이란 뜻의 합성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상에 내려온 화신은 아바타는 고대 인도에선 땅으로 내려온 신의 화신을 지칭했다라고 해서 세상에 내려온 화신을 두 번째 힌트로 드렸고요.
음. 아, 다른 친구들 아쉽겠어요. 마지막에 기억나신 것 같은데, 현우 드리머?
네, 맞아요. 근데 누르려 했는데 먼저 누르, 눌렀더라고요.
아, 한 발 늦으셨고.
네.
자, 민지 드리머 이제 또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조금 편안한 상대를 선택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고요. 센 상대를 선택하셔도 되고 본인의 뜻에 달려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일 분이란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마음껏 질문 나눠주십시오.
어, 서영 드리머, 고등학생에게 미디어 교육이 필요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
어우, 심오한데요.
어, 워낙 중고등학생들이 에스엔에스와 같은 온라인 매체에 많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그 정보를 잘못 받아들일 확률도 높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미디어 literacy 교육이 고등학생들에게 필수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미디어라는 이제 자체가 우리 삶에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미디어를 접할 때 학생들이 잘못된 방법으로 접하게 되면 이제 여러 가지 가십거리가 생겨나게 되고 아니면 루머가 생겨나게 되면서 이제 올바르지 않은 좋지 못한 그런 사건이나 보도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학생들에게 미디어 교육이 먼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시간 마무리됐습니다. 자, 마음의 결정하셨을까요?
아, 정말 너무 어려운데요.
어렵죠.
두 친구 다 너무 대답이 좋았는데 그래도 답변 중에 어떤 청소년의 관점에서 미디어를 바라보게끔 답변을 해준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를 선택했습니다.
어. 자, 과연 누구일지 우리 민지 드리머가 함께 가게 될 드리머는 누굽니까?
제가 함께 갈 드리머는 현우 드리머입니다. 현우 드리머입니다.
현우 드리머 축하드립니다.
네. 소감이 어떠셔요, 현우 드리머?
되게 뽑혀서 기분 좋은데 혹시 약간 만만한 느낌 때문에 뽑힌 게 아닐까 하는 합리적 의심을 한번 해보긴 하는데.
네. 어, 이 의심에 대해서 답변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실력이 만만하다고 해서 뽑는 그런 사람은 아니고요. 그냥 단지 순수하게 답변이 마음에 들었을 뿐입니다.
어. 네, 오해하지 마시고 현우 드리머.
아, 그럼 만족스럽습니다.
좋아요. 자, 이렇게 되면 우리 서영 드리머가 힘들게 드림 체인지를 통해서 올라왔는데 다시 또 고배를 마시게 됐어요. 너무 아쉬우실 것 같은데.
그래도 다음 주에는 꼭 이 자리에서 우, 어, 결승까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 때는 꼭 결승까지 올라갈 테니까 너네도 각오하렴.
대한민국의 방송의 미래를 책임지게 될 예비 아나운서들과 함께하고 있는 장학퀴즈 드림서클. 드디어 아나운서 편 일 편의 우승자가 가려질 시간입니다. 자, 힘겹게 올라오셨어요, 두 분. 네, 심경이 남다르실 것 같은데 현우 드리머 어떻습니까?
아, 사실 여기까지 올라오는 것 자체가 너무 상상도 못한 일이어가지고 지금 꿈인지 생신지 약간 분간이 안 되는데 그래도 꿈이면은 제가 원하는 대로 이루, 이루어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
음.
우승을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좋습니다. 네, 민지 드리머는요?
네, 저는 이 프로그램에 나올 때 최대한 배움 많이 얻고 가자라는 마음에서 나왔는데 막상 이 자리에 올라오게 되니까 조금 욕심이 나는.
그래요.
어.
어, 솔직한 마음.
진짜 최종 면접처럼 대답들을 하네요.
그러니까. 네.
일단 우리 현우 드리머 같은 경우는 분량을 챙기겠다고 했는데 분량을 제대로 챙긴 것
어, 챙겼어요.
아,
같고, 우리 민지 드리머는 정말 잘 배우겠다라는 마음으로 올라왔더니 지금 최종 자리에 있는 것 같아요. 그 마음 그대로 임하면 두 친구 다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좋습니다. 파이팅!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네.
저는 민지 드리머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민지 드리머 축하드립니다.
그냥 약간 느낌이 왔어요.
아, 느낌이 좋았어요.
약간, 네, 느낌이 약간 왔어요.
분명히 제가 은혜를 갚을 일이 생길 거라 생각합니다.
어, 은혜를 갚을 것이다.
네, 현우 드리머입니다. 현우 드리머입니다.
현우 드리머 축하드립니다. 과연 두 분 가운데 누가 드림서클의 주인공이 될까요? 마지막 오 라운드는요, 삼 판 이 선승제입니다. 이 점을 먼저 획득하는 분이 최종 우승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 멘토님께서 직접 출제해 주시겠습니다.
네, 오 라운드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디지털이 보편화된 이후 이를 제대로 활용하는 계층은 지식도 늘고 소득도 증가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혜택을 입지 못해 계층 간 격차가 커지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정보통신기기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 간의 차이가 발생하는 사회적
어, 민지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정보 격차입니다.
정보 격차. 과연 첫 문제를 먼저 마치고 우승에 가까이 가실 수 있을지. 정보 격차 정답 맞습니까?
정답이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나이스 샷.
감사합니다.
현우 드리머는 좀 감이 안 왔을까요?
아, 약간 올랑말랑했는데 바로 눌러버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아, 순발력이 대단했습니다. 자, 현우 드리머 이제 막다른 골목에 서게 됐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번 문제 반드시 맞히셔야 됩니다.
예.
자, 민지 드리머는 이번 문제만 맞히시면 최종 우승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역시나 멘토님께서 드립니다.
이것은 미국에서 티비에 연결된 유료 방송의 셋톱을 넘어 인터넷을 통해 제공된 비디오 서비스를 이용하는 현상에서 현상에서
어, 한민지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오티티입니다.
자, 만약에 오티티가 정답이다 하면 이번 주 우승자로서 우리 민지 드리머가 선택을 받게 되는 거고요.
음.
만약에 아니다 그러면 기회는 현우 드리머에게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끝까지 듣지 않고 말씀하셨는데 과연 정답이 맞을지 멘토님 공개해 주시죠.
오티티가 맞을지 정답이 정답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우승자 한민지 드리머입니다. 자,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인터넷을 통해 주로 주문형 비디오 형태로 방송 프로그램, 영화 등 각종 영상 콘텐츠를 제공하는 서비스 over the top 오티티가 정답이었습니다.
음.
축하드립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소감이 어떠셔요?
어, 약간 집에서 바라던 상상하던 그림이었는데 이게 현실이 되니까는 너무 벅찹니다.
음.
그것도 너무 훌륭하신 두 분 앞에서 제가 이렇게 답을 말할 기회가 있으니까 너무 영광입니다.
그래요.
아.
야, 소감 자체도 굉장히 격이 있네요.
네.
네, 우아한 소상 소감. 그나저나 진짜 칠 년간 아나운서의 꿈을 준비했었던 그게 빛을 발하는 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요.
저는 몰랐거든요. 제가 그냥 조금 방송부 생활만 하면서 혼자 준비했던 것들은 헛수고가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오늘 조금이라도 인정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럼요.
맞아요. 그 시간이 오늘의 결과를 만들었네요.
네, 스스로 만들어낸 시간입니다.
음.
자, 그리고 현우 드리머 아쉽게 됐어요. 멋진 활약 보여주셨는데
네, 아, 너무 아쉽고요. 이번 기회는 놓쳤지만 다음 주에 기회가 한 번 더 있으니까 그래도 그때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수고하신 현우 드리머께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대한민국 방송의 미래를 책임질 예비 아나운서들과 함께한 장학퀴즈 드림서클. 자, 아나운서 편 일부 우승자는 한민지 드리머입니다. 축하합니다.
와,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주시고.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멘토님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우리 친구들 보시면서.
와, 진짜 친구들의 그 간절한 마음이 저한테도 닿았거든요. 이번에 잘 해봤으니까 다음 주에는 훨씬 더 편안한 마음으로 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여섯 드리머와 다음 주에도 멋진 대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외쳐볼까요? 장학퀴즈 드림 서클! 수고하셨습니다.